거든? 역시 잡혔다.
칠 등만, 칠 등만.
얘 무한 팀부야! 말도 안 돼.
아, 내가 잡아볼게. 잡을 수 있어.
아, 내가 걸렸다.
졌네?
형, 이거 리플레이 봐봐. 칠 등 이상한데? 내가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좀 이상한데? 지금 육육육 제.
그건 네가 잘못 본 것 같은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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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육육육?
저기 배찌 육육육 있잖아.
어.
그럼 내가 밀린 건가? 저렇게 팀부가 저래 계속 나와.
야, 부스 안 끊겨! 와! 개씨부레!
핵이야?
그러니까 내가 말이 안 된다니까.
와! 야, 여기서부터 안 끊겨.
걸렸다. 정보 알려.
뭐
야! 부스 안 끊긴다, 이거. 와!
아니, 형, 확실한 건 제 게이지가 저기에서 부스터 저거, 뭐 저만큼 안 나와.
처음부터 봐봐요, 다시.
팀부가 저 정도 안 차있어, 쟤.
어? 이거 방송 중인데?
여기서부터거든? 여기서부터야. 삼십팔 초부터 부스 썼어.
아니, 그냥 부스터가 이어나가지는데? 아니, 노딜도 껐다 키는 게 보니 거의, 거의 아예.
야.
근데 이건 노딜이 아닌데? 진짜 팀스타.
이게 핵이 아니야? 봐봐, 진짜. 여기서부터 삼십팔 초부터 내가 진짜 정밀 검사했거든? 여기서부터 부쉈어. 봐봐.
잠깐만, 제 박스 터지.
여기서부터 삼십팔 점 칠일부터 붙어. 안 끊겨. 안 끊겨. 부서 게이지가 안 되는데 이거 말도 안 돼. 계속 나가, 부서 팀부. 아직도 나가고 있죠? 아직도 나가고 있죠?
저거 수치상으로 사백사십인데?
자, 여기서 끊겼죠?